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싶은 말은 길이 정해졌고 목적지가 정해졌는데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한때를 놓고 하늘이 바라시는 것은 나와 함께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8살 때 6.25 동란이 터졌습니다. 서울에 있다가 전쟁으로 피란을 가게 됐는데 그때 외삼촌이 큰 도움을 줬습니다. 대모님은 주님을 만날 생각만 하면서 늘 정성 들이면서 지내셨는데 외삼촌이 군대에 있으면서 한강다리가 끊어진다는 정보를 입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스리쿼터 군용차를 몰고 와서 외할머니와 대모님 그리고 나를 태우고 남쪽으로 피난한 것입니다. 한강다리를 건넜는데 외삼촌은 우리에게 다리를 건너자마자 차에서 내리라고 했습니다. 우리 일행은 외삼촌이 시키는 대로 다리를 건너자마자 차에서 내려서 엎드렸는데 그 순간에 한강다리가 무너졌습니다. 그때 한강다리를 건너오던 많은 사람들과 군인들이 강물에 빠져서 숨졌지만 다행히 우리 일행은 외삼촌의 도움으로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